안녕하세요. 빛을담은교회 이정훈 목사입니다. 한 주도 잘 지내셨어요? 오늘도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한 주를 선한 싸움을 잘 싸워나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 다 되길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인데 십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뭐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이고, 어, 들었던 주제입니다. 어, 나를 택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신데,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면 어디까지 나를 인도해 주시는 것일까? 아, 그걸 오늘 좀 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제목을 제가 이렇게 적었어요. 누가 생각인들 했겠습니까? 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미처 내가 생각하지 않은 부분까지도 전날에, 어쩌면 십 년 전에, 아니 어쩌면 삼, 사십 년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준비해 주셔서 오늘 나를 있게 해주셨다라는 말씀인 거죠. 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정말 그 요셉이 간 길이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일까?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좋은 길이 아니었습니다. 형들이 웅덩이에 빠뜨리기도 하고 종으로 팔려가서 일을 하고 감옥에 갇히고 모함도 받고 오해도 사고, 어, 그런 일들이 우리가 봤을 때는 도대체 하나님이 이끌고 가시는 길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다 일들이 마치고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 요셉의 고백을 여러분 아시죠? 한번 볼까요? 아, 사십오 장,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인데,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여러분, 요셉은 하나님이 택한 주님의 사람입니다. 그 요셉을 하나님이 어떻게 이끄시나 한번 보세요. 요셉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자, 형들이 구덩이에 빠뜨렸는데 만약에 그 구덩이에 물이 있었다면 요셉은 죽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구덩이에 물이 없게 하셨어요. 그리고 마침 내일도 아니고 어제도 아니고 마침 그 시간에 누가 지나가요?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요셉은 또 어디로 갑니까? 보디발 가정에 가요. 그 가정에서 또 신실하게 일을 하면서 거기에 집사의 일을 맡게 되고 또 오해를 사서 감옥에 갑니다. 근데 여러분, 그 감옥에 누가 들어옵니까? 빵, 빵을 굽는 관원장과 포도주를 따르는 관원장이 들어와요. 그들이 감옥에 들어오지 않았더라면 요셉이 그들의 꿈을 해석해 줄 일도 없고, 설사 들어왔다 하더라도 그들이 그 안에서 꿈을 꾸지 않았다면 요셉은 그 꿈을 해석할 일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요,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 순간순간마다 요셉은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이끌어 가시냐면 그 두 관원장이 어떤 오해를, 그 일을, 일 때문에 감옥에 들어오게 되고, 그 감옥에서 두 사람이 꿈을 꾸게 되고, 그 중에 해석해준 술관원장이 풀려나게 되고, 그 풀려났던 술관원장이 한 이 년을 기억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그 관원장이 어떻게 해요? 요셉을 기억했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다면 요셉은 그냥 감옥에서 썩어 죽은 인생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 모든 과정을 보니까 어때요? 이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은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 순간 웅덩이에 빠질 때, 상인들에게 팔릴 때, 보디발의 가정에서 일을 할 때, 감옥에 있을 때 요셉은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를 만들어 가시는지를 알 수는 없었어요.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요셉은 그 순간마다 신실하게 주님께 시선을 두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보디발 가정에서도 가장 높은 위치에서 그 집을 관리하게 되고, 심지어는 감옥에서도 신실하니까 감옥에서도 그 감옥을 다 관리하는 사람이 되고 애굽의 총리가 되고. 여러분, 요셉뿐만 그런가요? 모세도 그래요. 두 살 아이의 모든 아이를 다 죽이라고 합니다. 그때 모세가 살아났어요. 그때 죽었더라면.
모세가 강물에 떠내려갑니다. 마침 그때 바로의 공주가 그 강가에 나와 있었어요. 그리고 지나가는 바구니를 발견하게 됩니다. 만약에 십 초만 더 늦었더라도, 아니면 십 초만 더 빨리 지나갔었어도 이 바로 공주는 그 바구니를 보지 못했어요. 근데 아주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 공주 눈앞에 모세가 있는 그 바구니를 발견하게 되고, 뚜껑을 여는 순간 아이가 막 울, 울었을 거 아니에요. 그 우는 소리가 이 공주의 소리, 공주의 귀에는 어떻게 들렸어요? 모성애가 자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품게 되는 거죠. 만약에 그 소리가 귀찮게 들렸으면 그 아이 그냥 물에 던져버렸을지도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그 순간순간마다 모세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니까 책임을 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만드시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내면서 목동의 일을 하면서 신실하게 주님만 바라보며 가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여러, 여러 가지 과정 중에 하나님은 여러 사람의 도움들을 도와주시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나서서 일하시는 게 아니라 늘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세요. 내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을 감동시켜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나를 돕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다마스커스에서 빛으로 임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어, 사도 바울은 눈이 멀게 되고, 그는 이제는 그 다마스커스에서 유다의 집에 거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그 집에서 기도하고 있는 바울을 기억하셨어요. 보셨어요. 그러면서 누구에게 찾아가시냐면 하나님이 아나니아라는 제자에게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아나니아에게 묻죠. 아나니아야, 바울이 지금 기도하고 있다. 너가 가서 그의 눈을 뜨게 해줘라. 아나니아는요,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는 알죠. 그런데 여러분, 바울의 입장에서는 아나니아가 누군지는 몰라요. 근데 바울을 하나님이 사용하시기 위해서 바울이 알지도 못하는 누구를, 아나니아를 감동시키셔서 만나게 해주시고 눈을 뜨게 해주시는 하나님. 이게 우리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인데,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러니까 택한 백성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했다는 것은요, 여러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택했다는 것은요, 나를 믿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거는요, 나를 책임져 주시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가 우리의 여정을 살아갈 때, 뭐 잠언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이제부터 우리에게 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를 소망하자고요. 기대하자고요. 뭔가 좀 설레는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가자고요. 너무 긴가요? 그럼 일주일도 그렇게 한번 살아보자고요. 오늘 내게 이런 말씀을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과연 이 일주일 동안에 나에게 어떤 일을 펼쳐주시려고 오늘 이 말씀을 듣게 하셨을까? 그런 기대감으로 한 주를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무 좋으신 분이세요. 왜요? 택한 백성을 고아로 만들지 않으시니까요. 이 믿음 가지고 이 한 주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했기에 이제 감사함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정말 보잘것없는 우리들의 인생이지만 그런 나를 선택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믿어 주셔서 나의 인생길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믿음이, 이 시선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늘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하루하루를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여정 가운데 사람들을 감동시키셔서 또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내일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저 개인적인 얘기를 좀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음, 일 년 전에 이 향남 지구에 어, 빛을 담은 교회를 개척했을 때 초반에 이제 인테리어를 막 하고 있었을 때, 어, 어느 한 분이 오셔서, 어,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기 뭐 하는 곳이냐고. 그래서 아, 네, 교회 지금, 어, 인테리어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아, 그분이 자기도 교회, 어, 성도인데 그렇지 않아도 자기 이 성, 그, 저희가 육, 칠 층, 팔 층, 구 층에 병원이 있거든요. 그 병원에 늘 이렇게 일주일에 한번 통원 치료를 오시는 분이었는데, 이곳에 늘 오면서 아, 이 상가에 교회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우리 교회에 등록하셔서 저랑 이야기 나누시면서 고백했던, 어, 신앙 간증이에요. 그런데 이제 교회가 생기니까 본인이 아, 이제 인테리어 끝나고 첫 예배 드릴 때 오겠다고. 근데 혼자 오지 아니하시고 아내분이랑 같이 오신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은혜를 받았어요. 제 딴에는 제가 화성의 향남이 어딘지도 잘 몰랐고, 어찌됐든 간에 여기서 와서 이제 막 개척을 준비하고 있는데, 저도 많이 질문했겠죠. 하나님, 하나님 왜 이곳입니까? 하나님 이곳에서 하나님 어떤 일들을 펼쳐가셔야 돼, 가십니까? 하고 제 나름대로 제 마음에 감동을 달라고, 하나님 보여달라고 기도 많이 했겠, 했겠죠. <laughs> 근데 그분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하나님이 저분을 위해서 몇 년 전서부터, 아니 몇십 년 전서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오늘 이곳에까지 올 수 있도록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일들을 진행하셨구나. 그게 제 마음에 은혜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몇 분의 가정들이 저희 빛을 담은 교회에 오시면서 그분들과 만나면서도 어, 이런 은혜가 계속 저에게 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저분을 통해서 몇십 년 전에 이렇게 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곳에 빛을 담은 교회를 세워주셨구나. 이 은혜가 저에게 계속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하나님의 부요하심은 어찌 그리 크십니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어찌 그리 깊고 깊으십니까? 그 어느 누가 하나님의 판단을 헤아려 알 수 있으며 그 어느 누가 하나님의 길을 더듬어 찾아낼 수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대로 누가 생각인들 했겠습니까? 정말 이 말이 그냥 제 고백인 것 같아요. 또 이 제목이 여러분들의 고백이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니까 아주 구체적으로 개입하셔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여러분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저를 통해서 만들어 가실 것을 확신하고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가자고요. 한 주도 그렇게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 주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